흐엉, 내 텐트.
안녕하세요. 나일롱 빈터입니다. 갑작스럽지만 제가 운전기사로 취직하였습니다. 제 맘대로요.
유유유.
실은 스노우 항구에 도착했는데 보트가 보이길래 그냥 뺏어 탔어요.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얘는 그냥 뭔 모르고 올라탄 뉴비고요.
레이드 섬으로 go go.
그래도 보트 주인이 착한 사람인지라 저를 해고하지는 않더군요. 뭐 해고한다고 했어도 제가 그만두지는 않았을 거지만요.
내리고 싶어요. 살려주세요.
마스터, 명 받들어 안전하게 모시겠습니다. 레이드로 go!
안 돼.
돼.
오케이.
뉴비 친구, 요즘은 뭐든 빨리 배우는 게 트렌드야. 게임 시작한 지 10분 만에 레이드를 견학가다니. 너는 운이 매우 좋은 녀석이구나.
집에 보내주세요.
닥쳐. 이미 늦었어. 사장님, 레이드 도착했습니다.
고인물이시네요. 감사합니다.
아휴, 사장님 인성이 어쩜 이리 좋으시지? 그럼 이제 족치고 오시지요. 어, 하준아, 이렇게 떠나다니. 너의 복수는 탈모 사장님이 해주실 게다. 사장님, 하준이의 복수를 해주세요. 저는 대기 타고 있겠습니다.
같이 안 가심.
아니, 사장님, 저 같은 운전기사가 무슨 힘이 있다고 같이 가겠습니까?
좋은 거 먹어서 반띵하시죠.
아이고, 참 좋으신 분이네. 하지만 제가 가진 것이라곤 하준이의 유품인 낚시대뿐인지라 도움을 드리긴 어려울 것 같습니다.
빵 똥똥똥똥 땅땅 따라라라랑 띵 똥똥똥 띵띵.
나이스 샷 사장님.
실패다.
어, 사장님.
Run.
새끼 뭐야?
사장님, 저 월급날이 지났는데 아직도 돈이 안 들어왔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시죠?
뭐지?
지읒됐다. 이거 낀 거임. 개망겜.
아니, 사장님, 지금 수영하실 때가 아닙니다. 얼른 나쁜 놈들 잡으셔야죠.
니마 개망했는데요. 저 끼었어요.
어쩌라고요? 저는 운전기사일 뿐입니다.
이런 개망겜.
사장님, 조금만 더 부비부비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접하면 되려나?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
아, 우리 사장님 이제 가실 때가 되었습니다.
님, 제 템 드세요.
헐, 이렇게 착한 사람은 보았나? 어차피 사장님이 안 주셔도 이미 제 아이템이지만 말을 너무 이쁘게 하시는군요. 어여 보트에 올라타시지요. 아, 한 발 늦었다. 죄송합니다. 절대 이런 걸 바란 게 아니었어요.
맛있다.
아, 사장님 조남이 파란팀 오셨군요. 티모. 아니, 한 달 전에 내가 집터 소개해준 친구 아니야. 제가 사장님을 처음 만난 건 약 한 달 전이었습니다. 이날도 저와 친구들은 누군지도 모르는 생면부지인 사람들에게 헌팅을 하고 있었습니다.
Oh yeah.
여러 사람을 만나볼 수 있는 게 온라인 게임의 가장 큰 장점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 많은 사람들 중 하나가 아직 뉴비였던 사장님이었던 것이죠.
흐엉, 내 텐트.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하지만 저도 나쁜 짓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 가끔은 뉴비들을 위해 많은 도움을 주곤 하는데요.
저 텐트 미션 깨기만 도와주세요.
아직 뉴비였던 사장님께서 텐트를 못 지으셨다길래 맨날 롱빈터 맵을 싸돌아다니는 저의 통찰력으로 좋은 집터를 소개시켜주기로 했습니다.
Come on.
Deep Dark Fantasies.
여기가 내가 말한 최고의 집터다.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
크크크크크크크크크. 아, 개웃기네.
아니, 왜들 웃는 거야? 오션뷰에 개인섬에 동물발바닥 같은 귀여운 바위까지 있는 섬인데.
감사합니다.
자, 돈 좀 줄게.
우와, 감사합니다.
이렇게 순수했던 친구가 이제는 운전기사까지 대동한 어엿한 사장님이 되셨군요.
에헤이, 조졌네 이거.
감동입니다.
난 돈이 좋아.
이 딸기 모자를 쓰니 사장님의 온기가 느껴지는군요. 이렇게 착한 사장님을 죽이다니 용서 못한다.
꺼져.
제가 사장님의 복수를 해드리겠습니다.
이야, 저기 보스라는 놈은 리더로서 자질이 없군요. 자기 부하가 뚝 까맞고 있는데도 쳐다도 안 보네. 자, 이제 보스 한 놈만 남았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사기 같은 잡기술로 보스 잡는 거 보셨죠? 못 보셨다고요? 영상 마지막에 추천 영상으로 남겨둘 테니 꼭 눌러봐 주세요. 그런데 저놈은 왜 이쪽으로 안 오는 거야? 렉인가? 그렇다면 박스 먼저 뜯어봐야겠군요. 아, 렉 아니네. 왜 렉 걸린 척하고 있어? 이 사악한 녀석, 일로 와봐. 어, 안 와. 진짜 렉인가?
응, 아니야.
아우 아파. 이리로 좀 오라고. 어, 그래 왔니? 이젠 넌 죽었어. 이야, 이건 볼 때마다 이해를 못하겠군요. 총알이 벽을 뚫고 나가다니. 이미 제가 롱빈터 개발사에 문의도 했고 그쪽 관계자들은 제 영상도 보고 있으면서도 안 고치는 걸 보니 버그는 아닌가 봅니다. 일단 좋은 게 있으니 써먹어야죠. 오, 사장님, 하늘에서 보고 계신가요? 당신의 영혼과 함께 보스를 잡아서 뚝배기를 먹었습니다. 이 영광을 당신에게 물려받은 딸기 모자와 반자동소총과 함께하겠습니다. 사장님이 세상을 떠난 지도 벌써 일주일이란 시간이 흘렀습니다. 오늘 도전은 여느 날과 다름없이 개뻘짓으로 하루를 보내고 있었는데요.
오리 났다.
초코볼 같아.
아니, 이 애송이 자식들이 이건 배인이라고. 그런데 이거 진짜 왜 이따구로 표현되는 거지? 잠시만 기다려봐. 옷 좀 다시 갈아입고 와볼게. 으아, 샤브레, 이게 뭐야? 왜 스킨이 이따구로 입혀지는 거야?
티모님 저기 있어.
어, 사장님이 여기 있다고. 티모 사장님, 제가 왔습니다. 제가 당신을 얼마나 찾아 헤맸다고요?
이런 날을 위해 준비한 게 있어요. 잠시만요.
야, 이 자식아.
키키키키키키키키키.
손님이 올 때를 기다렸음. 축제다.
로봇 댄스.
아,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지. 파란 티모님 맞으시죠?
네.
드려야 할 게 있습니다.
설마 운전기사님?
네, 바로 제가 당신의 시다바리입니다. 당신에게 드릴 게 있어요. 얀마, 보트 내놔봐.
새끼 뭐야?
일단 보트 드시고요. 나머지는 곧 가져오겠습니다.
넌 못 지나간다.
야이, 상점 개똥 같이 막아놨네. 그렇다면 LT 워프다. 사장님, 제가 왔습니다. 이거 얼른 드시지요.
감사합니다.
감사하긴요. 당신 건데요. 이자로 조금 더 넣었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욕먹을 지 하나도 없앴군요. 세상에는 업보라는 말이 있지요. 내가 잘못하면 잘못한 대로, 잘한다면 잘한 대로 나에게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이거 지어댔는걸? 잠깐, 그냥 가지 말고 좋아요랑 구독 한 번만 눌러줘요. 재밌는 거 많이 올릴게. 제발.